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스틱을 두 개 준비했고요. 자, 스틱 하나를 벨트 라인으로 해서 자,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깨 라인에다가 이렇게 대고 정렬을 할 겁니다. 자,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순서를 생각을 하면, 자, 빨간 스틱이 상체, 파란 스틱이 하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빨간 스틱이 먼저 시작을 하고, 자, 점점, 점점, 점점 파란 스틱이 따라오죠. 자, 정면에서 보시면, 자, 빨간 스틱이 출발, 그리고 점점, 점점, 점점 파란 스틱이 따라와요. 자, 이렇게 되면 빨간 스틱과 파란 스틱 사이에 공간이 생기죠. 갭이 생겨요. 그 부분이 우리는 어깨 회임, 꼬임, 즉 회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깨와 하체가 같이 돌아간다면, 똑같은 양으로 같이 돌아간다면 회전량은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사실 꼬임이라는 게 없죠. 자, 이 상태에서는 만약에 다운스윙을 하체를 먼저 간다 그러면 상체가 굉장히 많이 기다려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상하체 분리라고 하는 부분은, 자, 백스윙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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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가 가고 하체가 갔을 때 이렇게 나온 갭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같이 따라갔을 때가 상하체 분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자, 같이 많이 돌아가는 동작 말고, 자, 어깨 시작, 그리고 하체는 천천히 늦게 따라 들어와야 여기서부터 하체가 먼저 가면서 상체가 기다리는 이런 상하체 분리의 동작이 훨씬 더 수월하게 된다는 점 꼭 기억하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